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앱이죠. 바로 쿠팡에서 대한민국 역사상 손에 꼽힐 만한 데이터 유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해킹 사건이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에는 쿠팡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파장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하나하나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시죠. 삼천삼백칠십만. 잠시만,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바로 이번 사태로 유출된 쿠팡 고객 계정의 수입니다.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 숫자가 얼마나 충격적인지 혹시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쉽게 말해서요, 대한민국 성인 네 명 중에 세 명의 정보가 그냥 털렸다는 얘기입니다. 쿠팡을 한 번이라도 써본 사람이라면 사실상 거의 모든 이용자 정보가 그냥 통째로 넘어갔다, 이렇게 봐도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럼 이 삼천삼백칠십만이라는 숫자가 과거와 비교했을 때 정말 전례 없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이번 쿠팡 사태는 이천십일 년에 대한민국을 진짜 충격에 빠뜨렸던 네이트랑 싸이월드 해킹 사건과 거의 맞먹는 규모입니다. 당시에 삼천오백만 명 정보가 유출돼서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던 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이번 역시 그에 버금가는 초대형 사고라는 뜻이죠. 아마 지금 제일 궁금한 게 바로 이걸 거예요. 그래서 내 정보 중에 정확히 뭐가 유출됐고, 아니 대체 어떻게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가능했던 걸까 하는 거예요. 유출된 정보를 보니까 이름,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주문 내역 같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은 바로 공동현관 비밀번호까지 포함됐다는 점이에요. 이건 뭐 범죄에 그대로 쓰라고 대놓고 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쿠팡 측은 그나마 결제 정보는 안전하다고 했지만 이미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졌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유출이 시작된 건 유월인데 쿠팡은 무려 다섯 달 동안 이걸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십일월에 겨우 알아채고는 처음엔 아, 한 사천오백 개 계정 정도 유출됐습니다 라고 발표했죠. 근데 불과 며칠 만에 그 숫자가 삼천삼백칠십만 개로 무려 칠천오백 배나 뻥튀기 됩니다. 초기 대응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럼 범인은 대체 누굴까요? 현재 경찰 수사는 외부 해커보다는 내부자 소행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어요. 유력하게 거론되는 용의자는 바로 쿠팡에서 일했던 중국 국적의 전 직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이렇게 유출된 나의 정보를 가지고 범죄자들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위험한 이 차, 삼 차 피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직접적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스미싱 공격입니다. 범죄자들이 이제 우리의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실제 주문 내역까지 다 알고 있잖아요. 고객님, 주문하신 상품이 배송 지연 중이니 확인해 주세요 같은 문자에 실제 내가 주문한 물건 이름이 딱 박혀서 온다면 와, 이건 진짜 안 속고 배기기 힘들겠죠?
그 어느 때보다 교묘하고 위험한 스미싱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프로파일링이라는 삼 차 피해입니다. 이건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해커들이 이번 쿠팡 정보에다가 과거에 다른 곳에서 털렸던 당신의 주민번호, 카드 정보를 마치 퍼즐 조각 맞추듯이 착착 결합하는 겁니다. 그 결과 당신의 모든 것을 담은 완벽한 디지털 신상 명세서가 만들어지는 거죠. 결국 이 사건은 단순히 정보가 좀 샌 게 아닙니다. 이건 기업, 아니 우리 사회 시스템 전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위기죠. 그럼 이 어마어마한 사태, 책임은 과연 누가 져야 하는 걸까요? 쿠팡의 대표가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큰 불편과 걱정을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요. 그런데 이 사과 한마디로 정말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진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아니, 이런 사태를 막으라고 만들어 놓은 국가공인정보보호 인증제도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냥 장식이었나요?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쿠팡은요, 정부가 보증하는 최고 수준의 정보보호 인증 아이에스엠에스피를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획득했고 올해 갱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인증을 받은 이후에도 이번까지 포함해서 무려 네 번이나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국가 인증이 사실상 무용지물이었다는 얘기밖에 더 되나요? 결국 이 모든 사건은 우리에게 단 하나의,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에 우리의 정보는 과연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는 편리함을 위해서 거대 플랫폼에 기꺼이 우리의 개인정보를 내어줍니다. 하지만 정작 그 정보가 어떻게 관리되는지, 또 사고가 터졌을 때 책임은 누가 지는지 우리는 제대로 묻지 않았던 건 아닐까요? 거대 플랫폼의 시대, 내 정보를 지키는 진짜 책임은 과연 누구에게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